구매관리 모듈의 기초정보관리 폴더 품목 등록 메뉴입니다. 품목 등록은 품목 코드를 생성하고 해당 품목의 정보를 등록하는 메뉴입니다. 우측 상단의 기능키를 통해 품목을 입력하고 설정 가능합니다. 조회 조건을 설정하여 조건에 맞게 조회 가능합니다. 우측에는 품목 정보와 해당 품목의 상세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눌러 기등록된 품목 확인이 가능하며 가장 하단에 위치한 행에서 신규 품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각 항목마다 하단의 메시지의 안내에 따라 구분을 선택합니다. 품목 코드, 품목명, 규격을 입력하고 엔터 버튼을 누르며 등록됩니다. 직접 입력 외에도 우측 상단 품목 복사 기능키를 이용하여 품목 정보를 복사하여 생성할 수 있고 엑셀 입력을 통해서도 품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해당 품목을 클릭하면 우측에 상세 정보 화면이 나타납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필수 입력 조회 값입니다. 품목 구분부터 규격값은 좌측에서 입력한 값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그 외의 단위와 로트 바코드 등은 시스템상에서 기본값을 입력해줍니다. 품목 유형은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여 도움창에서 설정 가능합니다. 도움창에 없는 유형은 상단 우측의 품목 유형 설정 기능키를 통해 추가 등록 가능합니다. 재고 단위 또한 도움창에서 선택하거나 상단 우측의 품목 단위 설정 기능키를 통해 추가 등록하여 사용합니다. 품목군, 품목분류 항목은 사용하기 전에 환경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시스템 관리의 환경 설정 메뉴에서 물류 탭을 클릭합니다. 4번 품목정보 설정에서 품목군, 품목분류 사용 여부를 사용으로 선택합니다. 품목분류 옵션도 선택합니다. 그 후 구매관리의 품목군 등록 메뉴에 접속하여 품목군을 등록해줍니다.
그리고 품목군 분류 등록 메뉴에서 분류 등록을 해줍니다. 개별 분류와 단계별 분류 중 환경 설정에서 설정한 값과 동일한 탭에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설정을 마치면 다시 품목 등록 메뉴로 돌아와서 품목군, 품목분류 값을 선택합니다. 다음은 상세정보입니다. 상세정보 또한 사용 전 먼저 환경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시스템 관리의 환경 설정 메뉴에서 물류 탭을 클릭합니다. 5번 기준정보 설정에서 바코드 사용 여부를 1번 사용으로 설정해줍니다. 6번 매출 설정에서 세트 품목 사용 여부를 1번 사용으로 설정해줍니다. 그 후에 다시 품목 등록 메뉴로 돌아와 설정 가능합니다. 다음은 생산 출고입니다. 생산에 필요한 자재를 창고에서 공정으로 출고할 때 수동으로 출고할지 자동으로 출고할지를 선택해줍니다. 구매품의 경우 구매거래처 선택이 가능합니다. 구매거래처를 선택할 시 추후 구매품 요청 등록에서 구매거래처가 자동 호출됩니다.